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 김태림 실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부천 원종동 현장인데요. 이십구 세대 아파트 현장이고요. 내년에, 내년 초쯤에 원종역이 개통이 된다고 해요. 서해선은 워낙 뭐 환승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거는 뭐 워낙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아시죠? 그리고 집 앞에 재래시장 있고요. 초중고학군 있고요. 그 다음에 대형 마트까지 있으니 인프라 또한 매우 좋다는 거 아시면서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출발할게요. 짠! 전실인데요. 화이트 톤으로 시공해 주셨고요. 위, 아래 신발장 시공해 주셨고요. 매우 사이즈 좋아요. 그리고 위로 보시면 청소할 수 있고 환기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매우 쾌적할 것 같아요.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은 우드 타일, 그레이 타일로 투톤으로 시공해 주셨어요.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네, 시공해 주셨네요. 블랙이에요. 세련됐다. 네, 괜찮네요. 그리고 터치로 할 수 있는 등을 시공해 주셨는데 터치하면 색깔이 바뀌어요. 괜찮죠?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투톤 도배로 해주셔가지고 네, 세련된 느낌으로 시공해 주셨고요. 네, 그 다음은 부부 욕실이에요. 부부 욕실 화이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. 환기창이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안방 붙어 있는 베란다인데요. 팬트리장, 팬트리장 시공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주방입니다. 주방 사이즈 넉넉하지 않아도 냉장고 두 대, 네, 냉장고 두 대 놓으실 수 있고요. 냉장고 자리 옆에 환기창이 있는데 환기창 또한 매우 크네요. 환기가 매우 잘 될 것 같아요. 상부는 화이트로 하셔서 넓은 느낌이시고요. 하부는 우드로 하셔가지고 따뜻한 느낌으로 해서 시공해 주셨어요. 그리고 끝에는 렌지 자리와 밥솥 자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, 이거 식탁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단차가 있어서 예, 충분히 의자 놓으시고 편하게 밥 먹으실 수 있고요. 위에 식탁 등으로, 식탁 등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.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 사이즈 같지 않죠? 중간 방 같죠? 네, 지금 작은 방도 사이즈 매우 넉넉하고요. 삼성 빌트인 에어컨으로 작은, 시공되어 있어서 작은 방에도 에어컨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.
그 다음은 거실인데요. 거실 사이즈 매우 넉넉하죠. 넉넉하고요. 여기 소파자리거든요. 소파자리에는 템바보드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위에 간접등, 네, 그리고 벽등까지 시공되어 있어요. 이쪽에 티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사이즈 넉넉하고, 네, 영림 샤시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네, 영림 샤시 좋죠. 그 위에는 지금 삼성 빌트인 에어컨 무풍으로 해서 대용량 시공되어 있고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오래오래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중간방이에요. 중간방 뭐야, 안방 사이즈 같죠? 네, 안방 사이즈 같은 중간방이에요. 네, 빌트인으로 해서 지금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. 어, 매우 넉넉하네요. 그 다음 베란다인데요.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시공이 되어 있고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빨래는 하세요. 네, 여기까지 원종동 원종역이 바로 앞에 생길 현장이었는데요. 이십삼 세대 아파트 현장 리뷰를 마칠게요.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. 안녕!